진에어가 지난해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을 큰 폭으로 늘리면서 재무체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향후 에어부산 및 에어서울과 통합하는 LCC 합병을 염두에 둔 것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통합 LCC 출범 이후 회사 통합에 따른 비용 증가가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세 회사는 통합에 대비한 현금 확보가 필요한 상황이지만 에어부산은 높은 이자율의 영구채 상환이 필요한 상황이고 에어서울은 자본잠식에 빠진 상태입니다. 이에 영구채 이자 부담을 덜어낸 진에어가 비용 증가 최소화를 통해 현금성 자산을 미리 확보해 통합에 대비할 것으로 보입니다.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 진에어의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지난해 말 기준 4,183억 원입니다. 이는 2022년에 비해 88.8% 증가한 액수입니다. 진에어는 수익성을 높이고 비용 지출을 줄여서 영업이익률을 높였습니다. 여기에 금융수익을 대폭 늘려 순이익을 확보했습니다. 진에어의 지난해 영업이익률은 14.3%로 LCC 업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을 보였습니다. 진에어가 거리가 짧지만 수요가 많아 수익성이 높은 일본 노선 비중을 대폭 늘리면서 수익성을 늘린 것으로 풀이됩니다. 아울러 금융수익도 대폭 늘어나면서 현금 및 현금성 자산 증가를 견인했습니다. 지난해 진에어의 금융수익은 145억 원으로 2022년에 비해 4.3배 늘었습니다. 세 회사가 합칠 경우 진에어가 합병을 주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향후 세 회사가 통합 LCC를 형성할 경우 인건비, 발권, 시스템 통합 등의 비용 지출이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에 현금을 가장 많이 보유한 회사가 많은 비용을 부담해야 할 전망입니다. 그러나 에어부산과 에어서울의 경우 재무건전성이 진에어에 비해 낮아 통합 과정에서 재무적으로 기여하는 바가 낮을 것으로 보입니다. 에어서울의 경우 지난해 재무제표 기준으로 완전자본잠식 상태에 빠졌고 에어부산은 이자 부담이 높아 부채 상환에 집중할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진에어는 영구채 등 이자 부담이 될 수 있는 요소를 지난해 모두 해결해 앞으로 벌어들이는 돈은 리스 비용 등을 제외하고 현금성 자산으로 쌓을 수 있습니다. 향후 세 회사가 통합될 경우 이르면 올해 6월 이후 진에어가 신규 항공기 4대를 도입할 계획이라 이를 반영하면 총 61대에 달하는 거대 LCC가 탄생합니다. 이에 따른 비용 증가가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